예, 대신반점입니다. 터미널, 터미널이고요. 음, 터미널에서 바로 내리면 요 방으로, 저 집으로 홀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대신반점 요 써놨는데 자, 들어갈 수 있고, 또 큰 도로변에서 큰 도로변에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큰 도로변을 한번 돌아가 볼게요. 큰 도로변으로 나왔습니다. 요 주인 사장님께서 나와 계시고, 장사 안 돼서 그런 게 아니고 이 몸이 안 좋아서 돈은 물론 엄청 벌었어요. 자, 요 내부입니다. 내부. 내부인데, 내부고, 자, 내부에 요거는 뭐 다용도,
창고, 정리가
다용도 창고 쓰고요.
여기 뒤에도 창고 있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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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다 찍었어요.
방이네, 방.
요 방이면서 창고로 씁니다.
창문 잘 꾸며놓고.
예, 주무실 수도 있고.
<laughs>
자, 내부로 또 돌게요. 자, 비품이 전부 다 보이는 그대로고, 여기에 또 방이 있습니다.
아, 이런 건 다 버려야 되겠다. 버리다.
방이 있고, 여기 이제
화장실만 해도 돈 많이 들어가야 돼, 있는데.
화장실이죠. 화장실. 네, 이분이 아, 깨끗하죠. 예.
청소는 해야 돼. 청소해야 돼.
네.
해놔도 안 돼. 다 시장 냄새가 안 되는 거야. 장사가 안 나요.
어, 장사 잘 된 거 알죠, 우리가. 자, 요거 주방입니다. 주방. 주방. 여기에, 우리도 여기에 정식 먹으러 가면 용궁쪽으로 국밥집에 가는데, 많이 갑니다. 예천권에 여기에 유일하게 국밥집 하면 대박 나는 지역입니다.
국밥집은 무조건 그 일하는 사람들 무조건
대박. 시장통에도 국밥집이 있어도 조금 전부 다 다섯 평, 커봐야 일곱 평 이런데, 여기 이 정도 같으면은 터미널에 손님들이 간단하게 밥을 먹고 이렇게 때문에 괜찮아요.
시장은 안 돼요.
이게가 보자. 대신에 보증금 삼천에 연 칠백만 원 선불이고요.
일 년.
어, 요 이십팔 평인데 실제 이십팔 평이 넘습니다.
아, 이거 사십 년 넘었던데요.
예, 예, 이게 아니 가건물도 일부 들어가기 때문에 한 사십 평 정도 보시면 돼요. 상당히 큽니다.
이거 사십 년 넘었던데요.
그리고 이 건물주하고 제가 협의를 다 했어요. 했는데, 에, 그렇죠. 그건 인수인계는 뭐 반대는 하자가 없고요. 어, 다른 건 중요한 거 없지.
티비는 그냥 놔두면 돼요. 에어컨하고 티비하고 이것만 돈이 많아.
자, 에어컨, 티비, 냉장고,
에어컨 저 전용이래요. 이건 전용이래요.
겸용, 에어컨 겸용이고, 예, 권리금이 문제인데, 원래 이 중국집을 인수 개포에 계시는 분이 중국집을 하려고 그래서 하려고 했는데, 중국집을 하면 권리금을 그때 천칠백만 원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.
적어도 삼백만 원 넘어요, 달라고. 예, 맞아요. 예.
근데 국밥집 용도가 바뀌니까, 그, 뭐, 글쎄요, 사모님, 사장님 말씀은 아직 그 사모님이 결정권이 있는 것 같은데, 사모님 얘기가 한 천만 원 이상 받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예, 정말 보내드릴게요.